여기다 축하해. 점수가 올랐구나?
네, 올랐어요.
그래. 앞으로도 이렇게 좀 잘해줘.
20점 올랐어요, 20점.
오.
아닌가? 근데 나 몇 점이었지? 제가 저번 시험 몇 점 맞았는지 까먹었는데.
팽이도 좀 올랐어?
모르긴 알았는데.
오르긴 올랐어? 오르면 됐지 뭐. 자, 얘는 식이 이렇게 나와줬잖아요. 식 나와준 거는 그 위에 있는 거는 뭐 어떤 거라고 했어요? 용어 정리해 주는 거라고 했죠? 밑에 있는 건 뭐라고 했어요? 대입해 주면 된다고 했잖아요. 대입. 용어를 정리해 준 거, 밑에 수식이 나와져 있는 거 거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된다. 자, 일단은 페로몬을 분비한 다음에 T초가 지났을 때 분비한 곳으로부터 거리가 X인 곳에서 측정한 페로몬 농도 Y가 다음 식을 만족한다라고 했죠. 네, 그렇다면은 T에 들어가는 거에다가 시간 넣어주면 되고요. 그다음에 거리 X에다가 거리에 관한 그 숫자를 넣어주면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 페로몬의 농도가 A라고 했는데 그 페로몬의 농도에 해당되는 것은 이 Y 들어갈 자리에다 넣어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네, 그렇다면 식 써준다면 로그 A라는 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A하고 K는 상수잖아요. 그대로 쓰는 거야. 상수니까. Large A 마이너스 2분의 1에 로그 T라는 것은 1초죠. 1초. 1 마이너스 1분의 K의 거리가 2인 곳, 그러니까 2의 제곱이죠. 2의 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고 그 다음에 분비한 다음에 4초가 지났을 때 분비한 곳으로부터 거리가 D인 곳에서 측정한 페로몬의 농도는 2분의 A다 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은 로그 2분의 A죠. 거기에 large A 마이너스 2분의 1에 로그 얘는 4초가 지난 거니까 로그 4죠. 이게 마이너스 4분의 K, 야, 대문자구나. K 곱하기 X제곱인데 얘가 D제곱이 되면 되겠지. 맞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자, 그렇다면은 얘는 뭐죠? 우리가 구하는 게 뭐 구하는 거야? D 구하는 건가? D 값 구해주시면 되겠지. D 값.
네.
어떻게 해줄까요? 이거를 여기서 이걸 뭐 해줄까? 빼줄까요? 빼주면 어떻게 되겠지?
빼주면요.
네.
잠깐만요.
빼준다면 로그 a 빼기 로그 2분의 a죠. 맞습니까? 그러면 2분의 a분의 1분의 a니까 찍찍 없어지고 로그 2만 남겠지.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좌변이 로그 2가 됩니다. 로그 2가 되는 거고, 위에서 이제 아래에 있는 식을 빼줄 수 있죠? 빼주면 어차피 a는 없어지겠지? A는 없어질 거고, 얘는 로그 1이니까 뭐예요? 빵이죠, 빵. 맞아? 빵. 그 다음에 뺐으니까 더해지겠지.
응.
그쵸? 더해지는 건데 2분의 1 로그 4는 뭐예요? 얘 2의 제곱이잖아. 그럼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내려와서 곱해지잖아. 맞아? 그럼 2분의 1에다가 2 곱했으니까 1이지.
네.
근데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에 있는 식 뺐으니까 마이너스가 뭘로 바뀌어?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로그 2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써주면 마이너스 k의 2제곱이니까 4k죠? 빼줬으니까 플러스 4분의 k d제곱 이렇게 되겠죠?
음.
맞습니까? 그러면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요거 요만큼을. 그러면 로그 2랑 로그 2는 없어지겠죠? 없어지고 넘어가면 4k. 4k가 4분의 kd 제곱이죠. 그럼 k도 약분해서 없어지겠죠? 4 넘어가면은 d제곱이 16이죠? D라는 것은 거리니까 양수 나와야겠죠? D는 4 이렇게 나와주겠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몇 번이었지? 94번?
네.
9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94번은 다 썼나? 줘도 돼?
네.
94번은 얘도 똑같은 거잖아. 그죠? 위에 있는 부분은 뭐 하는 거예요?
정리해주고 있는 거죠. 용어 설명. 수식이고 밑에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람의 정맥에 일정한 속도로 주입하기 시작한 지 30분 뒤에 정맥에서 약물의 농도가 나와져 있고, 주입하기 시작 60분 뒤에 정맥에서 약물 농도가 A일 때 A 값 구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일단은 요 식을 대입을 해볼 거예요. 요 식을 대입해 볼 건데 T 대신에 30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C 대신에 2를 넣어주면 됩니다. 맞아요? 그러면 로그 10-2 얘가 1-K 곱하기 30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얘는 T분 후, T 30분 후니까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만약에 뭐 시간으로 바뀌어서 써 있었으면 단위를 같이 맞춰줘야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는 것도 뭐죠? 로그 60분 후니까 얘는 얼마야? 10-A죠? 그 다음에 1-K 곱하기 60. 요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위에 식에서 뭘 먼저 구해주셔야겠어요? K 값을 먼저 구해주셔야겠네. 맞습니까? 그럼 로그 8이죠. 로그 8은 1-30K가 될 거고, 30K라는 것은 1- 로그 8이 되겠죠. 30K라는 것은 1- 로그 8이니까 얼마니? 로그 1이라는 것은 로그 10의 10이죠? 맞아요? 그러면 8분의 10이니까 4분의 5 넣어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음.
로그 4분의 5. 다시 쓴다면 로그 10 빼기 로그 8 될 거고, 로그 8분의 10이라서 4분의 5 되시겠죠? 일단 이렇게 냅둡시다. 이렇게 냅두고 이걸 이용해주면 되겠죠. 얘는 로그 10-a가 될 거고요. 얘는 1-60k인데 30k가 로그 4분의 5잖아요. 그럼 60k는 뭐가 되겠죠? 60k는 2 곱하기 로그 4분의 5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1 마이너스 뭐라고 써주면 되겠습니까? 잠깐만, 60k가 지금 2 곱하기 로그 4분의 5네.
그렇다면은 맞지? 1 마이너스 2 곱하기 로그 4분의 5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올려버릴까요? 마이너스 2제곱? 그럼 역수한 다음에 제곱해주면 되지. 그렇죠? 그럼 1 더하기 로그 25분의 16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맞아요? 자, 그렇다면은 얘는 로그 10 플러스 로그 25분의 16이에요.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이니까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얼마 나오죠? 로그 5 약분해주니까 5분의 32? 그죠? 5분의 32. 예, 계산 쓸까요? 네, 씁시다. 10 곱하기 25분의 16이고요. 약분해서 5, 얘는 2. 그래서 로그 5분의 32 이렇게 나오면 된다고요. 자, 그럼 이제 뭐랑 뭐랑 같으면 돼요? 10-a랑 5분의 32랑 같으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10-a라는 것은 5분의 32니까 6.4가 되겠죠? 6.4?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10에서 6.4 빼면 3.6, a가 3.6 이렇게 나와주면 되죠. 알겠습니까? 다 썼어?
네.
썼어? 안 썼지 너?
아, 그냥 쓰다가 뭔 소리인지 몰랐어가지고.
왜 뭔 소리인지 왜 몰라? 그래서 영상을 자꾸 올려달라는 거구나. 나 유튜브 링크 한 번도 안 보내줬어?
네.
진짜로?
네.
아하.
이거 찍어가지고 올리시는 거 아니에요? 어디에 올리세요?
유튜브에다 올리는데.
유튜브 채널 이름을 알려주세요.
채널?
네.
채널 이름 쳐도 안 나와요.
아니, 채널 이름대로 치면 돼요. 채널 이름이 뭐예요? 저 이따가 패드 갖고 와가지고 검색해볼게요.
그래? 잠깐만. 나도 검색을 해볼까? 채널 이름을 치면 나오나?
저번에 쌤이 채널 이름 알려줘가지고 그거 검색했는데 30분 동안 찾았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
채널 이름 뭔데요?
학진 뭐였는데?
학진물?
학진 뭐였는데 기억이 안 나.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 그 말고 그 선생님이 그냥 링크를 선생님 채널 링크를 아니 그 뭐냐 QR코드를 띄워주시면 돼요.
응. 응.
이따가 패드 갖고 와가지고 찍어갈게요.
QR코드?
네. 문 좀 닫고 올게요.
추워서?
네.
좋네요.
근데 이거 안 나오냐?
그때 다
밖에 봐봐.
어? 닫아버렸네?
왜?
아니야, 밖에 한번 보려고 했는데.
아,
아니, 닫아볼게. 선생님, 제가 시계 뜯다 놨어요. 시계가 너무 안 보여가지고. 다 지웠죠?
음.
왜 보지도 않고 정리하고 가세요?
그랬어. 어디다 놨어? 아, 저기다가?
저기요.
아.
선생님이 잘 보시고.
근데 여기 와이파이 안 터져. 여기, 여기?
와이파이 터지지 않을까?
아니, 여기 안 터져. 안 터져.
위층이 근데 가장 많이 터지지. 자주
안 나오네. 이름 치니까.
그러니까 안 나온다니까요.
어?
응?
이건가 보다.
선생님, 근데 그거 채널 이름 그냥 자기 거.
골뱅이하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아! 돼요, 돼요, 돼요. 그렇게.
이학진하고 골뱅이 학진 T. T가 차야, 차. <laughs> T가, T.
왜 그러신 거예요?
왜?
집 가고 싶다고 하시지.
어, 맞다. 이거네, 이거. 이거다, 이거.
선생님, 저번에 저렇게 안 알려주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나오죠.
이렇게 하면 돼.
이따가 쉬는 시간에 패드를 갖고 와서 해볼게요.
이거라고.
네.
엠이야.
아니, 저번에 그렇게 안 알려주셨어요.
아, 나도 몰랐어. <laughs> 이거라고.
몰랐는데 잘못된 정보를 저한테 주신 거예요.
이거라고. 지금 알겠지, 이제.
네.
채널명은 뭔데요?
어?
채널명.
채널 이름을 따로 뭐 이렇게 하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거일 텐데, 그냥?
그게 채널명이에요?
몰라, 몰라. 몰라서 몰라.
그거는 그거 아니에요? 채널 그 링크.
아, 그런가? 아, 몰라, 진짜. <laughs> 아니, 저걸로 가면 돼.
선생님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한번 띄워주세요.
선생님, 제가 찾아드릴까요?
이거 그게 안 돼.
제가 찾아드릴게요.
어?
그 이름.
아, 이거, 지금 와이파이가 안 된다니까?
패드로 한번 띄워주시면 안 돼요? 그 와이파이 한번 켜, 에? 되지 않아요?
여기가 안
응.
예전에 한번 했는데 되던데.
그랬어?
저 쉬는 시간에도 옛날에 패드 갖고 와서 여기 놀았는데.
자, 다음 거 몇 번?
다음이요? 몇 번이니?
응.
114.
114?
아, 피타고라스 김밥이네요. 김밥 이름을 이상하게 지었네.
자, 114번 보겠습니다.
바로 114번이요?
114번이요. 자, 114번은 다음이 성립할 때 양수 값 구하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x분의 1, y분의 2, z분의 1이 될 수 있게끔 저걸 바꿔봐야겠죠. 물론 지수로도 할 수 있다고 했지만은 이 단원 자체가 로그니까 로그를 이용해 보자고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80x가 2니까 얘를 로그의 표현 방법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로그 80에 2가 x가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러면 x분의 1의 형태가 나오려면은 얘를 밑이랑 진수를 자리 바꿔주고 역수 취해주면 되죠. 맞습니까? 네, 그렇다면은 로그 2의 82 x분의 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0분의 1의 y제곱이 4잖아요. 10분의 1의 y제곱이 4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의 표현 방법으로 바꿔주면 로그 10분의 1에 4가 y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얘도 y분의 1의 형태가 되려면 바꿔주면 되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은 뭐나니 로그 4의 10분의 1제곱이 y분의 1이다. 근데 y분의 2를 하면 어떻게 되겠죠? 양변에 2 곱해주면 되겠죠? 양변에 2 곱해주면은 올라가겠죠? 그래서 10분의 1의 제곱 얘가 y분의 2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a의 z제곱이 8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도 로그로 바꿔준다면 로그 a의 8이 z가 될 거고요. z분의 1제곱을 해준다면 로그 8의 a가 z분의 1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요거를 더하고 뺐잖아요. 그렇죠? 얘를 더해주고 얘는 뺐어요. 그러면 밑이 같은 로그의 형태로 일단 바꿔줘야겠죠. 네, 밑이 같은 로그로 바꿔주려면 밑을 2로 다 맞춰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네, 밑을 2로 다 맞춰준다면은 얘는 로그 2의 제곱인데, 그러면 제곱은 밑의 지수는 로그 앞으로 나와서 분모로 나와주면 되죠. 맞아요? 그 다음에 진수의 지수는 로그 앞으로 나왔을 때 분자로 가니까 약분돼서 없어지겠죠? 네, 그렇다면 결국에는 로그 2의 10분의 1이 y분의 2가 되겠죠. 맞습니까? 마찬가지로 얘는 로그 2의 3제곱인데 앞으로 나오니까 3분의 1이죠? 3분의 1 곱하기 a가 되겠죠. Z분의 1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해야 되니까 얘는 3분의 1이 올라가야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얘가 z분의 1이 될 건데 z분의 1은 다시 로그 2의 a의 3분의 1제곱이죠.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은 두 개를 일단 더해준다는 얘기는 로그 2의 80 플러스 로그 2의 10분의 1 더해주고 빼주겠죠? 뭐를? 로그 2의 a의 3분의 1제곱을 빼준다. 그 값이 얼마 나온다? 1이 나온다는 얘기죠? 맞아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2 빼기 z분의 1이 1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1이 나온다는 얘기는 얘네들 진수들끼리 곱한 곱셈이 뭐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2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밑이 2인 로그니까. 맞습니까? 자, 그럼 이 마이너스도 아예 그냥 올려버리죠, 뭐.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진수의 지수로 올려버리면 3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맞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 되겠죠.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로그 2의 80 곱하기 10분의 1 곱하기 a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얘가 1이랑 같은 거니까 로그 2의 2. 그래서 이 부분이 뭐가 나와야 돼요? 2가 나와야 되죠. 밑이 같으면 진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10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8 남겠죠? 8 곱하기 a의 마이너스 3분의 1 제곱한 것이 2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네, 그렇다면은 a의 마이너스 3분의 1 제곱이 얼마 나오는 거예요?
4분의
4분의 1 맞습니까? 근데 양수 a의 값이라고? 양수 a의 값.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3제곱 해주면 되겠네? 그쵸? a만 구하려면 그러면 마이너스 3제곱을 양변에다가 취해준다. 그럼 a는 64 나오면 되겠죠? 64. 되시겠죠?
네.
고민이 됐어? 그 다음에
121번.
121번.
너 나랑 살짝 닮았네.
저는 모르던 거였어요.
풀어본 거 맞아, 여러분이?
네?
풀어본 거 맞아?
네. 저 이거 풀고 저 이거 답 여러 개 나왔어요.
예?
무슨 100도 나오고 뭐 이상한 거 여러 개 나오고 뭐 이상한 것들 여러 한 번 할 때마다 답이 달라요.
몇 억이 나왔다고? 몇 억?
풀 때마다 한 이거 세 번 풀었는데 세 개 답이 다 달라요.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해가지고 뭔가 가장 간단한 거 하나 했는데 근데 그게 틀렸어요.
그럴 수 있지. 점점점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네.
응? 규칙 찾으라고 했잖아. 규칙. 점점점은 규칙 찾기다. 규칙 찾기 하려면 뭐 해줘야 돼? 앞에서부터 몇 개 해봐야지. 맞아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일단 밑이 3인 로그니까 로그 3의 3은 얼마죠?
1이요.
1이죠. 그러면 로그, 이 가우스부터 먼저 알아야 되는구나. 가우스 여러분들 뭔지 알아요? 가우스?
왼쪽에 있는 거나 오른쪽에 있는 거하고 아니면 수직적으로 딱 했을 때 아닌가?
가우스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그거 아니에요? 0.5면 0이고.
만약에 0.7이다. 0.7은 한 요 정도 있겠죠? 그럼 가우스 0.7은 얼마입니까?
네. 0?
0이죠?
네. 맞네요.
3.14. 가우스 3.14는 3?
3, 3.
맞아요?
네.
맞아? 쌤이 뭔지 알아? 가우스 기호? 응? 알아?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만약에 마이너스 1.5다.
2.
가우스 마이너스 1.5는 뭐야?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쵸?
네.
수직선에서 왼쪽을 바라보고 처음 나오는 정수를 찾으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양수일 때는 그냥 소수 버리면 되고, 음수일 때는 그거보다 하나 더 왼쪽에 있는 정수를 찾으면 됩니다.
좀 더. 네.
자, 그렇다면은 얘는 어차피 음수는 안 나올 거니까 진수는 다 양수만 있으니까 뭐부터 시작하겠어요? 로그 3의 1은 뭐예요? 빵이죠? 맞습니까? 그럼 로그 3의 4는 1점 블라 블라니까 거기다가 가우스를 취해주면 뭐가 나와?
아, 네.
1이 나오겠지. 그쵸? 그럼 어디까지 1 나와?
어디까지 일어나는 5까?
로그 3의 9는 2잖아.
아, 2요. 네.
그러면 로그 3의 8까지가 가우스 로그 3의 8까지가 1 나오겠지.
8까지 1이요. 네.
맞아? 그러면 쭉쭉쭉 또 가서 3 나오는 건 어떨 때야? 로그 3의 27일 때가 3이잖아. 로그 3에 26까지가 가우스 취해주면 2 나오겠죠?
네.
맞아요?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잖아. 맞아?
네.
그쵸? 그러면 4로 바뀌는 건 어떨 때예요? 로그 3에 81일 때가 4로 바뀌겠죠?
네.
5로 바뀔 때는 100 넘으니까 5로 바뀔 때는 안 되겠지.
100 넘어요. 100까지가.
그쵸? 안 해주면 되잖아.
네.
그러면 1인 거 몇 개 있어?
이거 8개요.
1인 게 왜 8개 있어? 3부터 8까지잖아.
아, 아, 아.
8에서 3 뺀 다음에 1만큼 더해주면 되지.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5개?
아, 여섯 개요. 아니, 다섯 개?
5개죠, 6.
여섯 개 맞지 않아요?
8에서 3 뺀 다음에 1만큼 더해주라고. 그럼 1 곱하기 6 해주니까 6이 되겠죠? 2는 몇 개 있어? 26부터, 아니, 9부터 26까지니까 26에서 9 빼주면
19요?
거기서 1 더해주면 6한 거지?
아니에요? <laughs> 맞지 않아요?
18개? 36? 맞아요? 그 다음에 3은 몇 개 있어요?
네.
로그 3에 80까지가 3이니까 80에서 27 빼면
57, 53, 54.
거기다 1 더하면 3 곱하기 54 하면 162?
네.
그 다음에 4는 로그 3에 100까지가 4죠? 100에서 81 빼면 거기다 1 더하면
19에 20, 20, 80.
4 곱하기 20 하면 네. 그러면 42에다가 204에다가 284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죠.
네.
되시겠죠?
아,
잠깐 쉬었다 합시다.
오. 쉬웠네요.
어?
쉬운 거였네요.
쉬워. 유한승이 쉬워.
네.
이거 조명 안 껐니?
네?
이거 안 꺼졌다?
네.
하하.
안 듣고 갔어요.